싸움 과정에서 제 오른쪽 뺨을 누군가가 어,
누가 주먹으로 쳤습니까? 어디에 부딪힌 거예요?
때린 기억은 정확히 나지 않습니다만 위력 위해를 가했고, 그리고 그 과정에서 어, 이 허리를 다쳤고 지금 허리랑 오른쪽 발 전체가 지금 굉장히 예, 통증이 있습니다. 그래서 일단 지금 그런 상태입니다.
네, 들었고요.
위원장님, 의원도 발표했어요.
그 전현희 의원님은
고동진 위원장님,
송석준 의원님 감초처럼 그러지 마세요 좀. 네?
저는 우리 국토, 우리 저 국민의힘의
뭐 하는 겁니까 지금? 좀 조용히 하세요. 사람이 다쳤다고 얘기하잖아요 지금.
지금 고동진 의원도 다쳤어요. 아까 법사위원장님 발표 지났잖아요. 그거 생각 안 하세요?
뭐라고요?
지금 빨로 발표했어요.
누가 밟았어요?
한번 가서 범죄를 저지르다가 자초인하는 거 아닙니까?
왜 왔어요 그럼 여기를?
자, 전현희 의원님한테 기회를 주셨으니까 짓밟힌 고동진 의원님도 한번 불러서 다쳤는지 한번 들어봅시다.
앉으세요. 전현희 의원님 그냥 오전에 계시겠습니까?
회의를 왜 가십니까?
네, 알겠습니다.
이게 공정한 겁니까?
전현희 의원님은
공정치 않아요, 위원장님.
점심시간을 이용해서 국회 의무과에 가서 일 차 진료를 받으시기 바랍니다.
아마 그분 병원에 갔을지 몰라요, 지금.
자, 다음은 민, 자, 의사진행 발언.